오늘은 24kg 케틀벨로 30분 동안 운동을 해보겠습니다. 운동 전 혈당은 109, 평소엔 최고인데 운동하기엔 낮은 혈당입니다. 그래서 콘브레이크 천마차를 마시고 운동을 시작했습니다. 오늘 운동은 24kg 케틀벨을 이용한 운동입니다. 한 손으로 clean, press, squat, snatch를 진행한 후 반대 손으로 똑같이 clean, press, squat, snatch를 진행해 줍니다. 양손 모두 진행을 하였으면 그 다음엔 턱걸이 tactical pull-up 2개를 실행합니다. 이렇게 턱걸이까지 끝마치셨으면 한 세트를 진행한 겁니다. 30분 동안 쉬는 시간은 자유롭게 쉬시고 내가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많은 세트를 진행해 주는 게 오늘의 운동입니다. 역시 한평 운동장이라 불리는 케틀벨답게 적은 공간에서도 충분히 많은 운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운동 시작 전 혈당이 낮아서인지 운동을 하면서 혈당이 떨어지는 듯한 느낌이 강하게 들었습니다. 저혈당이 오면 식은땀이 난다든지 혹은 집중력이 떨어진다든지 혹은 저 같은 경우에는 근육에 힘이 덜 들어가는 느낌이 확연하게 나기 시작합니다. 지방이 높은 초콜릿보다는 과일 음료를 옆에 두시고 운동하는 게 좋긴 한데 이번엔 제가 준비를 못했기 때문에 사무실에 있는 초콜릿 3개를 급하게 수혈했습니다. 초콜릿을 먹고 심리적으로 안정을 찾아서인지 세트를 진행하는데 별 무리 없이 계속 진행이 가능했습니다. 정해진 휴식 시간 없이 내가 준비되면 들어가는 방식으로 운동을 진행했습니다. 세트를 진행 후 충분히 손발을 털며 휴식을 취해 주시고 그리고 내가 들어갈 준비가 되면 바로 세트를 진행해 주는 방식입니다. 케틀벨보다는 턱걸이가 더 힘들었습니다. 원래의 목표는 30세트를 하는 게 목표였지만 세트를 진행할수록 목표 세트가 점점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. 뒤로 갈수록 휴식 시간이 길어지고 혈당도 계속 떨어지는 듯한 느낌이 나기 시작했습니다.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어 20세트를 진행한 후 급하게 ABC 초콜릿을 또 하나 더 추가로 먹었습니다. 역시 혈당이 낮은 상태에서 긴 시간 운동을 하는 건 당뇨인들에게는 좀 무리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. 운동을 진행하면서도 운동 후 혈당이 굉장히 낮을 것 같은 느낌을 강하게 받았습니다.
그리고 운동이 끝난 후 혈당을 측정하였더니 역시나 혈당은 52입니다. 오늘은 좋은 운동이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. 오늘 운동 끝.